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으로 돌아온 스짜입니다. 이번에 에뛰드에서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를 맞아 무직타이거와 콜라보한 제품들을 한정판으로 출시했는데요. 오렌지 coral빛 웜 톤 계열의 신나는 뚱랑이와 라일락 핑크빛 쿨 톤 계열의 나른한 뚱랑이, 이렇게 두 컬렉션으로 구분되어 나왔어요. 패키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역시 에뛰드, 절 실망시키지 않더라고요. 오늘은 이 두 가지 컬렉션을 이용하여 웜 톤 메이크업과 쿨 톤 메이크업을 나눠서 진행해 볼 거예요. 먼저 웜 톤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 볼게요. 생기 있는 봄warm 컬러 오렌지 계열을 잔뜩 담고 있는 신나는 뚱랑이 팔레트에 있는 청순한 peach 컬러를 이용해 베이스를 칠해줄게요. 눈두덩이 주변을 전체적으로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칠해주고 팔레트의 중간 컬러에 있는 조금 더 짙은 coral 컬러로 눈 끝쪽과 under에 칠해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다음으로 정직한 deep warm brown 컬러를 사용하여 아까보단 조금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줍니다. 삼각존도 가볍게 쓸어줄게요. Glitter 타임! 크리스탈 화이트 펄이 너무 예쁜 첫 번째 glitter를 이용하여 애교살에 톡톡톡 발라줍니다. 각도에 따라 빛나는 부분이 달라 너무 예뻐요. 눈두덩이에도 glitter가 빠질 순 없죠. 다채로운 유색 펄이 들어간 골드 glitter를 이용해 눈두덩이를 밝혀줄게요. 이거 한 거 안 한 거 차이 되게 큰 거 알고 계시죠? 빠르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평소에 그려주는 것보다 연한 라이너로 가볍게 그려주고 꼬리는 손톱으로 빼주었답니다. 부드러운 느낌을 내주고 싶을 땐 확실히 붓펜 타입보다 젤 타입이 더 좋더라고요. 그 다음 골드 브라운과 카키 블랙이 mix된 컬러를 삼각존에 발라주어 뒤트임 해줄게요. 눈 크기를 확실히 확장시켜주는 효과를 줄 수 있답니다. 오늘은 마스카라 대신에 lash를 붙여줄 거예요. 과하지 않은 느낌의 가벼운 lash를 붙여줄게요. 양쪽 차이 보이시나요? <laughs> 이번 화장 평소랑 다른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반대쪽도 금방 하고 돌아올게요.
아까 사용했던 deep warm brown 컬러를 이용해 애교살을 가볍게 그려주고 눈화장은 여기서 맞춰줄게요. 블러셔로 넘어가 볼게요. 화사하게 생기를 주는 오렌지빛 컬러로 봄 웜 톤 분들에게 정말 정말 찰떡인 컬러예요. 디자인도 색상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광대를 감싼다는 느낌으로 외곽 부분 쪽으로 발라주었어요. 입자가 정말 정말 고와서 막 발라도 전혀 뭉침 없는 느낌이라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색깔 대박이죠? 너무 예뻐. 콧잔등에도 살짝 한번 스쳐 지나가 주어 전체적인 톤을 맞춰줄게요. 색상 진짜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 웜 톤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인 립으로 넘어가 볼게요. 끈적거리지 않게 광택을 주는 젤리 dewy 제형이에요. 뚱랑이 시그니처 컬러를 그대로 담은 선셋 누드 컬러인데 이번 메이크업과 정말 찰떡인 색이더라고요. 착색력도 꽤 좋은 편이고 아무렇게나 발라 음파음파 해주어도 예쁘게 연출되어서 좋았어요. 이거 바르고 놀러간 날 친구들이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뭐 발랐냐고. 입술 너무 예쁘게 보인다고. 그래서 출시되면 사라고 <laughs> 말을 해주었죠. 진짜 그냥 별다른 스킬 없이 대충 발라준 다음에 손으로 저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너무나도 예쁘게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정말 정말 추천! 이렇게까지 하면 신나는 뚱랑이 컬렉션을 이용한 웜 톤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평소에 제가 하는 스타일의 메이크업과는 많이 다른 느낌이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메이크업이에요. 바로 쿨 톤 메이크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른하고 포근한 쿨 톤 라일락 핑크 계열을 그대로 담은 나른한 뚱랑이 팔레트의 첫 번째, 포근하고 청순한 라이트 핑크 베이스 컬러를 이용하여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 다음 중간에 있는 라일락 핑크로 베이스를 한 번 더 깔아준 후에 바로 옆에 있는 화이트 골드와 핑크 펄이 콕콕 박혀있는 핑크 매트 펄 글리터를 이용하여 눈 끝쪽과 언더에 음영을 줄게요.
깊은 음영을 주기에 좋은 초콜릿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 조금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줍니다. 플럼빛 베이스에 오묘한 블루 그린이 섞인 몽환적인 느낌의 매력적인 글리터를 이용해 애교살에 발라주었어요. 어느 정도 채도 있는 글리터임에도 불구하고 애교살에 발라주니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채도가 조금 더 빠진 로즈 핑크의 쉬머 펄을 이용하여 눈두덩이에 발라볼게요. 실버 펄로 은은한 광을 내주는 인디핑크라 너무 예쁜 컬러예요. 이번 아이라인은 깔끔한 블랙으로 고양이같이 날렵한 눈매를 만들어줍니다. 블랙 붓펜 라이너가 확실히 시크한 느낌을 주기엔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아까보다 조금은 더 화려한 디자인의 래쉬도 붙여줬어요. 여기까지 하면은 눈 화장은 끝! 이제 바로 블러셔로 넘어갈게요. 개인적으로 제가 요즘 매일 쓰고 있는 블러셔예요. 진짜 색상 너무 예뻐요. 왜 안 사? <laughs> 중채도의 퍼플 컬러에 핑크 한 방울 톡 넣은 듯한 컬러로 신비로운 분위기 주기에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웜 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아하는 컬러라 요즘 데일리템으로 늘 쓴답니다. 이 컬러는 눈 바로 밑쪽에 발라주어 연출해주었어요. 이번에도 역시 코끝과 턱 끝에 살짝살짝 스쳐서 연출해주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마지막 립! 시크한 뚱랑이 매력을 가득 담은 차가운 rosy mauve 컬러인데요. 역시나 막 발라주고 음파음파 몇 번 해준 뒤에 손가락으로 펴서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꿀팁! 요새 인스타에서 유행하는 촉촉한 느낌, 약간은 울먹거리는 듯한 느낌을 내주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여기 정도까지가 전체적인 분위기의 느낌이고, 아까 정리해준 손가락으로 콧등과 끝, 광대 쪽에 톡톡 가볍게 발라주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으로 인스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 메이크업 연출을 따라할 수 있어요. 이 방법 제발 한 번만 써주세요. 너무 예쁘거든요.
여기까지 하면 에뛰드와 무직 타이거가 콜라보한 두 가지 룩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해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안녕!